할렐루야. 오늘도 승리의 아침, 그 다음에 소망의 아침, 생명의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그래서 어, 주님 기뻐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믿음의 연단은 기꺼이, 욕심의 유혹은 멀리. 어, 이 야고보서 말씀은 그 사도, 어, 산상수훈의 메시지와도 흡사하고 또 잠언 메시지와도 연결되는 그런 도전적인 메시지입니다. 어, 행함을 강조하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고, 이 현대인들에게 이 신앙이 관념이 아니라 실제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그렇게 경종 울리는, 그리고 우리를 도전하는 그런 메시지가 야고보서 말씀이죠. 저는 오늘 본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어떤 분이신가? 그 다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관계하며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십삼 절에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빠져나갈 구멍은 없습니다. 어려운 일과 힘든 일과 잘못된 일이 있을 때 누구 탓을 한다든가, 누구 탓을 안 해도 하나님께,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왜 나한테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탓을 하고 싶을 때가 있을 텐데, 사실 하나님께 탓을 할 게 아니라 그 문제의 근원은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보십시오. 십사 절에 오직 각 사람이 시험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그러니까 temptation, 유혹이건 테스트, 시험이건 다 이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당하고 시험 받는 것은 자신 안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 어, 특별히 십오 절에서 욕심이라고 말하죠. 이걸 인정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하지 않으신다. 오히려 하나님은 시험을 이겨내도록, 어, 도움을 주시는, 어, 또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시죠. 그럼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오늘 말씀에 십칠 절 보시면 좋은 분이신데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 하나님은 좋은 분이세요. 우리를 시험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시험 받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문제 때문입니다. 욕심 때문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주 앞에 간절히 무릎 꿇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는 그럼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성을 내지 말라 라는 말씀과 함께 말씀을 행해라. 이게 야고보서의 핵심 메시지죠. 듣기만 하지 말고 행동해라, 실천하라 라는 메시지이고, 그 다음에 어, 그런 실천하는 메시지의 강력한 메시지가 오늘 본문의 마지막이에요. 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그래서요, 가장 영적인 것은 가장 육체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몸과 영혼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으로 배운 거, 어릴 때 배운 건 잊어버리지 않죠. 수영이나 자전거. 영적인 메시지입니다. 기도 잘하는 분은 기도하는 몸이 움직입니다. 기도한 자리에 가고 무릎 꿇는 거예요. 예배도 마찬가지고 찬양도 마찬가지고 말씀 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큐티도 마찬가지고 모든 영적인 신앙생활은 몸이 함께 연결돼야 합니다. 관념적으로 철학처럼 머릿속에만 계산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도전적인 메시지를 가슴에 품고 오늘도 승리하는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연약함을 주 앞에 구하십시오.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시험 받는, 시험 받고 넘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성령님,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 앞에 믿음으로 달려가십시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우리의 주신 자유의지를 다 활용하십시오. 피 흘리기까지 싸우되 라고 말하면서 믿음의 믿음장에서 십에서 십일 장에서 믿음의 선배들을 말하지 않습니까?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면서 싸워서 이겨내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파이팅!